좀만 더 붙자. 좀만 더 붙자. 한 번에 보일 수 있게. 좀만 더 옆으로 와, 옆으로 와주세요. <laughs> 아, 아, 아니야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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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<laughs> 이거 유튜브 올리면 바로 노딱이겠는걸? 아닌 것 같, 아닐 것 같아. 근데 왜냐면 비슷한 걸 올렸는데도 그것도 초딱이었잖아. 좋았어, 이거야, 이거, 이거야, 이거. 스샷 찍어, 스샷 찍어, 빨리 스샷 찍어. 이거 실시간으로 정지 쳐먹는 거 아닐까 모르겠다. 됐어. 하고 고추로 한번 해볼까 그래? 다이루크 다 있어요? 다 있구나. <laughs> 이 지조 없는 캐릭터였네 다이루크. <laughs> 여기 방 무섭다고요? 원래 이런 방이에요. 어. <laughs> 혹시 여기 여성분이 계시다면은 네, 이번에는 남성 버전이니까 네, 다이루크 빵댕이 잘 보세요. 뭘 남자가 딱이 아니야. <laughs> 존나 더럽다 근데 진짜. 아, 근데 존나 더럽다. 아, 이 새끼. <laughs> 이 새끼 포즈 미쳤나. <laughs> 존나 웃기네.
A few moments later.
자, 진짜? 종려 픽업 열다섯 번 뽑고 수급해 가라고? 잠깐, 나 지금 얼마 남아있냐? 더스트라이트로 교환하면 되겠다. 자, 여기서 뭐가 나올까? 자, 여기 단차 열다섯 번 할게요. 자, 가자! 안녕! <laughs> 종려 나오면 그것도 대박이겠다. 고추놀이 하면서 놀면 되겠죠? 어, 괜찮아. 아직까진, 아직까진 괜찮아요.
Nope.
넷. 아, 알았어. 나 기대 전혀 안 해. 나 기대 전혀 안 해. 그냥 어, 사성 천장 한번 보고 끝나겠지? 음, 아무것도 나오지 않을 거야. 아니야, 아니야. 어, 어, 안 나와, 안 나와. 아무것도 안 나올 거야. 어, 아무것도 안 나와. 어, 봐봐. 어, 이제 사성 딱 하나 나오고 이제 끝나는 거겠지? 아, 신념하이. 어, 그래도 명함이다. 자, 둘.
Nope.
그냥 하는 거야. 어. 그냥 심심하니까 하는 거지. 개뿔. 어, 아무것도 안 나와. 그냥 계속 삼성만 나오다 끝날 거예요. 에이, 어? 아니 이게 사성이 또 나온다고? 아, 또, 또 신념이라고? 갓겜. 아, 신념.
Nope.
아, 이럴수가. 어, 아무것도 안 나올 거야. 은유님이 어제 운이 되게 좋으셨지 솔직히. 와! 와! 아니 이거 미친 미친. 아니 저기 혹시 저 미션 걸어주시는 분 혹시 미호요 직원이세요? 당신은 미호요 직원이십니까? Are, are you 미호요 company people? 이거 천장도 아니야. 이십, 삼십 번 정도밖에 안 뽑았을 거야. 이거 천장 아니에요. 아니 이게 맞아 진짜? 아니 근데 류은이님도 할 말 없어. 근데 류은이님도 어제 모나 드셨잖아요. 이거 진짜 할 말 없어. 이거 미션 걸어주시는 분이 뭔가 신기가 있는 거야. 어. 이거 앞으로 어찌됐건 남은 거 다시 다 돌릴게요 또.
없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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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요.
아유, 미션 걸어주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드디어 이제 종려로 암스트롱포 스스로도 자체 제작할 수가 있게 됐어요. 아유, 정작 쏘세요 그거. 오. <laughs> 번식 본능. 아, 사정권. 아, 간다 간다. 뿅 간다. 가버려. 어, 사정권. 정자 발사.
에이씨, 왜 저래 진짜.
<laughs> 뭐야, 왜, 왜, 아, 잠깐만. 얘 왜 이렇게 쏘고 있어? <laughs> 이러니까 진짜 쏘는 거 같잖아 거기. 아니, 왜 이렇게 쏘고 있는 거야? 이거 버그야? <laughs> 벤티 왜 이래?